공짜로 하나 만드시면 됩니다. 아까 내가 만들었던 거 기억나시죠? 그게 여기서 그냥 공짜로 만든 겁니다. 링크 프라이스에서. 그런데, 그런데 여기서 만들면 도대체 이 사이트가 얼마나 많은 기능들을 가지고 있을까 한번 볼래요? 자, 여행, 숙박, 오픈마켓부터 모바일 통신까지를 보면 정말 많습니다. 정말. 이, 이 안에 사이트가 약 한 삼백 개 정도 들어앉았습니다. 종합 쇼핑몰이 약 삼백 개 정도. 여기에 가입된 쇼핑몰 있겠죠. 씨제이몰이나 지에스이샵이나 롯데나 뭐 이마트, 신세계몰, 우체국 쇼핑몰. 여기, 여기 보면 카테고리로 들어가 보면 쇼핑몰이 약 삼백 개가 있는데 여러분들한테 이, 여러분들이 이걸 갖고 있다면 여러분들 사이트에 들어와서 뭘 구매하든 간에 여러분이 그 구매 금액의 몇 프로를 받게 됩니다. 보험 상품도 가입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부모님도 차 가지고 있죠, 그죠? 예, 차를 갖고 있으면 여기에서 보험 가입을 할 수 있습니다. 교보생명 있죠? 지에스 보험 있고, 여기서 보험 가입도 메리츠도 있죠? 보험도 가입할 수가 있습니다. 자동차도 팔 수 있습니다. 이 자동차 한 대 팔면요, 많이 나옵니다. 엔카, 중고차 엔카 아시죠? 여기 가서 중고차도 팔 수 있습니다. 살 수고 사고 팔 수 있고, 약 종합적으로 한 삼백 개 정도 사이트가 있는데 이것이 다 공짜입니다. 공짜. 공짜로 해놓으면 사람들이 사면 그 금액의 몇 프로를 내가 받게 됩니다. 받게 된다. 이게 제휴 마케팅입니다. 개념 아시겠어요? 그런데 이 배너들을, 이 쇼핑몰의 배너를 예를 들어서 나처럼 이렇게 하나, 헤이, 팝업 참 많이 뜬다, 그죠? 내 쇼핑, 여러분들 쇼핑 카페에 걸어놓으면 됩니다. 그래서 친구들에게 아니면 주변 사람들에게 링크 프라이스에서 샵 포탈로 하나 만들면, 자, 옥션으로 바로, 바로 들어가서 구매할 수도 있겠지만은 내 사이트에 와서 내, 내, 내 샵 포탈에서 배너를 클릭, 쇼, 그 옥션 배너를 클릭하고 들어가면 되겠죠, 그죠? 그걸 한 번만 거치주면 되겠죠. 그러면 그 사람이 구매한 금액의 몇 프로를 무한, 무조건 내가 줍니다. 내한테 줍니다. 여러분들은 거기에 여러분들 계좌번호를 등록해 놓으면 됩니다. 그러면 수수료가 발생하겠죠. 발생하면 일정 단위로 여러분 통장에 돈을 보내주게 되는 거죠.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일은 뭐죠? 사이트 하나 만들어서 배너 걸어놓고 주변 사람들에게 홍보만 하면 됩니다. 맞죠? 수수료는 자동 계산이 되기 때문에 이거는 여러분들은 평생 동안 내는 돈은 없습니다. 여기는 자동차도 팔 수 있고 보험 가입도 할 수 있고 우리나라에서 유명한 인터넷 쇼핑몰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꽃배달, 예, 꽃배달 사이트도 당연히 있죠. 당연히 있습니다. 꽃배달 같은 경우는 돈을 좀 많이 줍니다. 음, 여기 어디에 꽃배달 없을까요? 지금 카테고리로서는 안 보입니까?
음, 카테고리 쪽으로 가보면 꽃배달도 있어요. 한번 쭉 찾아보시면, 자, 꽃배달 같은 경우는 한 이십 퍼센트까지 줍니다. 오만 원짜리를 꽃배달을 했다면, 했다면, 음, 한 만 원 정도 줍니다. 누가? 아, 꽃배달 있네요. 그죠? 꽃배달 한번 볼까요? 꽃배달 사이트가 있는데, 이런 데는 보통 한 이십 퍼센트까지 줍니다. 어른들은 꽃배달을 하거든요. 여러분 사이트에 와서 꽃배달을 하게 되면 이런 게.